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6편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6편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유월절을 앞두고 한 사람이 랍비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랍비님, 저는 너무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없는 것이 많아서 골머리가 아픕니다. 불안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랍비는 그 사람에게 무슨 근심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유월절이 다가오는데 무교병 살 돈이 없고 포도주와 자기 옷과 아내 옷 그리고 자녀 옷은 물론 고기도 살 돈이 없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랍비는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무교병은 얼마요? 5,000원입니다. 포도주는 얼마요? 10,000원입니다. 당신 옷은 얼마요? 50,000원입니다. 아내 옷은 얼마요? 100,000원입니다. 자녀 옷은 얼마요? 30,000원입니다. 그럼 유월절 고기값은 얼마요? 20,000원입니다. 이 말을 들은 랍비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돌아가서 너무 많은 걱정을 하지 말고 한 가지 걱정만 하시오. 21만 5천 원. 이 걱정 하나만 하시오. 그리고 하나님께도 한 가지만 기도하시오. 21만 5천 원. 이 한 가지에 대해서만 말이오. 그랬다고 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왜 근심과 염려와 불안 가운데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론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먼저는 인간이 가진 제한성과 한계 때문인 것이죠. 모든 인간은 제한적인 존재예요. 완전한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명의 한계가 있고 건강의 한계가 있고 능력의 한계, 지혜의 한계, 지식의 한계, 정보의 한계, 소유의 한계. 모든 인간은 이런 제한성과 한계를 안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염려와 불안이 있는 것입니다.
또 인간이 근심과 염려 가운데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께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무관한 인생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겉으로는 강하고 행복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온갖 두려움과 불안과 두려움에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들을 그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고 그것을 의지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돈이 될 수도 있고 인간관계가 될 수도 있고 권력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성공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 될 수도 있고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지식이 될 수도 있고 외모가 될 수도 있고 재산이 될 수도 있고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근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않는 것이죠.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지 못하고 있어요. 내 욕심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지 못하고 있어요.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못하고 세상을 사랑함으로 그 세상을 내려놓지 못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마음이 무질서한 상태에 있는 것이죠. 회개하고 빨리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지 못하고 여전히 두 마음을 품고 마음이 무질서한 상태로 이리저리 흔들리며 방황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의 마음에는 평안이 없는 것이죠. 불안과 염려와 공허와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평안이 있습니까? 우리는 마음의 안정과 질서와 만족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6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특별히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자신의 내적 평안, 만족, 안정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은 누구보다도 성경에 나오는 어떤 인물보다도 인생의 고난과 역경을 많이 겪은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인생의 수많은 시간들을 전쟁터에서 보냈습니다. 생사가 오고 가는 그런 참혹한 순간을 수없이 경험했어요. 다윗은 가정적으로도 불행한 일이 많았어요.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부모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했어요. 형들만큼 그런 관심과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다윗은 왕이 되어서도 자신이 가장 아끼고 사랑했던 아들인 압살롬으로부터 배반을 당했어요. 자기 자녀 3명이 먼저 자기보다 목숨을 잃는 그런 엄청난 고통을 겪었어요. 또 여러분 어떻습니까? 10년 동안 사울 왕에게 쫓기면서 도망자의 생활을 했던 것이죠. 사실 여러분, 이런 일은 누구나 경험하는 일은 아닌 것입니다. 이거는 평범한 사람의 일상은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그 기쁨과 만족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6절에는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 등장하고 있어요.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모든 소유, 나의 지경, 나의 경계, 이런 모든 상황들이 아름답고 나는 만족하다고 하는 겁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상황에 대해서 나는 만족하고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절 섭섭함이나 서운함이나 불만이 없어요. 그것도 지금이 그렇다고 하는 것이죠. 나중에 내 문제가 다 해결되고 나서, 나중에 내 복잡한 문제들이 다 사라지고 난 다음에 그때 가서 내가 만족하고 감사하겠습니다. 그 말이 아니에요. 먼 미래에 내 소원이 이루어지고 내 뜻이 이루어지고 내 바람이 이루어진 다음에 내가 만족하고 그때 가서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지금 이 모든 순간순간이 나는 만족하고 감사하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라고 해서 왜 불편함이 없었겠습니까? 왜 마음에 안 드는 게 없었겠습니까? 이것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저것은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의 바람이 왜 없었겠습니까? 더군다나 시편을 연구하는 학자에 따라서는 이 시편 16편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는 상황에서 기록한 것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1절이 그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절을 보시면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뭔가 긴급하고 절박한 상황인 것이죠. 여러분, 지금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사실 다윗은 모든 것을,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잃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자신의 지위, 신분, 권력, 왕권, 자신이 살았던 궁궐, 가족, 한마디로 비참한 도망자 신세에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그런 다윗을 보면서 말했을 거예요. 사울왕에게 이렇게 쫓기느니 차라리 다른 나라로 옮겨서 사는 것이 어떻겠느냐. 이렇게 불안과 공포 속에 사느니 타국으로 망명하는 것이 어떻겠느냐고 충분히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게 줄로 재어주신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경계와 소유, 이 모든 상황들이 나는 만족하고 감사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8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그 믿음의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는지를 몇 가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행하심과 다스리심이 완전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6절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여러분, 이 말은 내 주변 환경이 아름답다는 말이 아니에요. 내 주변 환경이, 경관이, 경치가, 풍경이 아름답다, 그런 말이 아닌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이 선하다고 하는 것이죠. 내 마음대로, 내 소원대로, 내 뜻대로 되어서 선하다는 게 아니에요. 비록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완전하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다스리심이 완전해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유익하고 선한 것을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모든 것들에 나는 감사하고 만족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완전하신 다스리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그 말씀을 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지 않았다면 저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죽은 이삭을 살려내실 것이다. 하나님은 죽은 사람을 살려내시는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이시다. 그 믿음을 가지고 아브라함은 순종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타당한 근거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죽은 사람도 살려내실 수 있기 때문에 멀쩡한 사람을 죽여도 되는 겁니까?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멀쩡한 아들을 죽여도 되는 겁니까? 타당한 근거가 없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모든 행하심이 선하고 완전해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어요. 나에게 가장 유익하고 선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완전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기 때문에 순간순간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했다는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완전하신 다스림과 통치가 우리 삶 속으로 들어왔다고 하는 것이죠. 세상을 보면 온 나라가 시끄럽고 문제투성이, 문제가 많아요. 우리 가정을 보면 크고 작은 문제들이 많아요. 코로나 때문에 걱정되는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신경 쓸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주관해 가실 거예요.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다스려 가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이해가 되든 안 되든, 납득이 되든 안 되든 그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완전하신 다스림과 통치가 내 삶 속으로 들어왔다는 것을 우리는 믿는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오늘 다윗처럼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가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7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훈계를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자기의 잘못을 드러내고 그것을 책망하고 훈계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 고백하는 것이죠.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를 훈계하시기만 하시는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시고 훈계하시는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그 하나님과 관계를 바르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날마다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죄를 훈계하시지만 동시에 회개하는 자의 죄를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속죄를 믿고 회개하는 모든 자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이 복음을 믿음으로 날마다 회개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며 잃어버렸던 마음의 평안을 다시 회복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여러분, 다윗만큼 도덕적으로 흠이 많은 사람도 우리가 찾기가 드문 것이죠. 다윗은 전쟁터에서 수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남의 아내를 가로채고 또 그것을 덮으려고 자기 허물을 덮기 위해서 그 남편까지도 죽이는 파렴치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만약 그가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복음을 몰랐다면 그는 평생 동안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불안해하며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다윗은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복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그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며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죄인이다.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죄인이에요. 하지만 죄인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다윗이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고백이 가능했던 것은 다윗이 하나님과 연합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기독교를 관념적으로 이해할 때가 많습니다. 기독교는 이러한 예배 형식이 있고, 이러한 예전이 있고, 이러한 직제가 있고, 이러한 교리가 있고, 이러한 전통이 있고, 이러한 관습이 있다. 그래서 기독교를 커다란 종교라는 그 틀 안에 있는 또 다른 종교쯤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기독교는 그런 관념적인 종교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여러분, 이 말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관념적인 기독교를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우리가 이 말 속에서 기독교를 어떻게 철학적이고 추상적으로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기독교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서 연합하는 것, 이것이 기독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연합, 이것이 기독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원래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였어요. 심판의 대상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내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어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한 관계가 되었어요. 화평한 관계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런 화목한 관계가 되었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게 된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화목으로 주어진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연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기도하고 그 인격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고백하는 것이죠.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우리가 복음을 이해하고 동의하는 차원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복음을 이해하고 동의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연합을 거기까지를 포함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은 내가 여호와를 내 앞에 항상 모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의 연합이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삶의 원천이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가족이 여행 도중에 한 마을에 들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걷다가 보니까 어떤 집 문 앞 난간에 중년의 남자가 편안하게 앉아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본 아버지가 한숨을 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문 밖에 가만히 앉아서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나도 저렇게 문 밖에 앉아서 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버지가 그 사람을 부러워하면서 나도 그처럼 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듣고 있던 아들이 대뜸 아버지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난간에 기대 놓은 그 사람의 목발을 보셨나요? 난간에 기대 놓은 그 사람의 목발을 보셨습니까? 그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난간에 기대어 앉아 있었던 것은 목발을 짚고 다닐 수밖에 없기 때문이었다는 것을 아버지는 모르셨군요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고 환경을 보고 세상을 보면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족이 없어요. 평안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그리고 나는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